안녕하십니까. 1월 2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정권이 또 제 무덤을 파고 있습니다. 국민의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행동들을 차곡차곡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2020년 서해에서 북한군에 의해 피살된 후 불태워진 해양수산부 공무원 고 이대준 씨 사건 은폐 의혹 1심 무죄 선고에 대해서 일부 항소라는 꼼수를 동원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혐의에 대해서는 항소를 포기하고 극히 일부인 해경 월북 5인 수사 결과 발표와 관련 허위 공문서 작성과 명예훼손 등의 혐의에 대해서만 항소한 것입니다. 당장 유족들로부터 장난치느냐 이런 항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법원이 추가 구속영장을 발부했다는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6부 판사 이정엽입니다. 오늘 일반 이적 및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등의 혐의로 내란 특검팀에 의해서 추가 기소된 윤 전 대통령에 대해서 증거인멸의 염려를 이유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12.3 비상계엄 선포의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평양에 무인기를 투입했다는 일반 이적 혐의와 관련한 영장을 발부한 것인데 법원이 아니라 영장 자판기라는 비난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당초 오는 18일까지였던 윤 전 대통령의 구속기간은 최대 6개월간 연장될 전망입니다. 오늘 발부된 영장은 윤 전 대통령이 이적 행위를 했다는 황당한 범죄 혐의입니다. 군사작전으로 투입된 무인기가 평양 인근에 추락함으로써 작전과 전력 등 군사 기밀이 유출된 만큼 일반 이적 혐의가 성립한다는 것이 특검팀의 시각이었습니다. 이런 식이라면 앞으로 어떤 군인이 또 어떤 대통령이 군사작전을 수행할 수 있겠습니까? 윤 대통령 변호인단은 예정된 결론이었고 사법의 이름으로 포장된 자판기 영장이라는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변호인단의 입장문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36부의 이번 구속영장 발부는 증거인멸 염려라는 상투적인 문구를 내세웠지만 그 전제가 되는 범죄 사실은 끝내 소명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범죄 사실도 소명되지 않았는데 증거인멸 혐의로 구속영장을 발부한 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됩니까? 법원이 구속영장 발부 자판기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변호인단은 이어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적용된 이적죄는 구성요건은 물론이고 목적과 행위, 결과 중 어느 하나도 구체적으로 제시되지 않은 채 이적이라는 중죄의 이름만 거론됐을 뿐이다. 범죄의 실체가 비어있는 상태에서 내려진 이 구속 결정은 법적 판단이라기보다는 결론을 먼저 정해놓은 형식적 승인에 가깝다. 범죄가 특정되지 않으면 증거 또한 특정될 수 없고, 그렇다면 증거인멸의 염려는 논리의 출발점에서 이미 성립할 수가 없다.
더구나 대통령은 헌법상 외교와 안보 및 군통수의 최종 책임자로서 국가 이익을 판단하고 선택할 권한과 책임을 지는 존재다. 이러한 직무수행을 정치적 잣대로 재단해서 사후적으로 이적이라 치환하는 순간 대한민국의 모든 외교 안보 결정은 언제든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는 것이다. 이는 법치의 적용이 아니라 국가 운영 자체를 범죄화하는 발상이며 대통령에게 성립하기 어려운 개념을 억지로 더씌운 정치적 낙인에 불과하다. 결국 남는 질문은 하나다. 범죄 사실조차 특정되지 않았는데 인멸할 증거가 어디 있으며 도주할 이유는 또 무엇인가? 공개재판이 예정돼 있고 모든 동선과 책임이 노출된 전직 대통령에게 도주를 상정하는 것 자체가 현실을 외면한 가정에 불과하다. 이번 영장은 범죄에 따른 구속이 아니라 구속을 전제로 사유를 사후적으로 자동 완성한 자판기 영장으로서 법원이 스스로 사법의 엄정함과 독립을 훼손한 부끄러운 결정으로 기록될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관련 지난달 30일까지 일반 이적죄 사건과 관련한 구속심사 추가 의견서를 제출하는 기간이었는데 윤 대통령은 변호인단의 추가 의견서 제출을 만류했습니다. 이미 김용현, 여인형 등에 대한 추가 구속영장이 발부돼서 구속돼 있는 마당에 석방되어 나간다고 하더라도 마음이 편하지 않기 때문에 추가 의견을 제출하지 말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김용현 전 장관이나 여인형 전 사령관에 대한 영장이 이미 발부된 상황에서 추가 의견을 제출한다고 하더라도 영장 발부는 이미 정해진 수순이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김계리 변호사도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우리 헌법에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북한도 우리 영토의 일부이며 한반도 일부를 무단으로 점령하고 있는 반국가단체인 북한이 2024년 6개월간 6천여 건의 오물풍선을 투척했습니다. 또한 간첩은 대한민국 곳곳에서 구석구석 압력하고 있습니다. 김계리 변호사는 이에 대한 자유 대한민국의 당연한 대응 조치를 계엄과 결부시켜서 이적이라고 주장하는 특검은 북한을 대변하는 자들인가, 이렇게 폭발했습니다. 김 변호사는 이적이라는 혐의가 성립할 수 없는데 인멸할 증거가 어디 있나? 소설 쓰고 이적이라고 주장하면 혐의가 인정되는가? 북한에 대한 당연하고 정당한 조치를 이적이라고 하는 자들에 대하여 법원의 판단이 오늘 내려졌다, 이렇게 운운하는 자들은 북한으로 가라. 이적은 당신들이 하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이기 이전에 자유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 개탄스럽다라고 폭격했습니다. 정말로 기가 막히는 일은 범죄 혐의가 소명되지 않았는데 증거인멸 우려로 영장이 발부됐다는 사실입니다. 서해공무원 피격사건 항소 관련 소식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서해공무원 피격사건 1심 무죄 판결에 대해서 월북 여부가 불분명한 상황에서 자진 월북한 것으로 오인될 수 있는 수사 결과를 발표하고 이로 인해 망인과 유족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부분 등에 대해서 항소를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피고인별로 보면 서훈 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과 김홍희 전 해양경찰청장의 허위공문서 작성 및 행사, 명예훼손 및 사자 명예훼손 등의 혐의에 대해서만 항소한 것입니다.
검찰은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항소의 실익 등을 고려해서 항소를 제기하지 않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박지원 전 국정원장과 서욱 전 국방부 장관 등 다른 피고인들은 전부 무죄가 확정됐습니다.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고는 내가 이겼다라고 큰소리치던 박지원에 대해서 결국 단죄가 불가능해진 것입니다. 그야말로 전체 혐의에 대해서 코딱지만큼만 항소한 꼼수 항소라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검찰 지도부가 권력 앞에서 드러누워버린 것입니다. 피해자인 고 이대준 씨의 친형 이래진 씨는 부분 항소는 항소 포기와 마찬가지다. 장난치느냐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 씨는 SNS를 통해서 부분 항소? 장난하느냐? 국가가 국민의 생명을 포기한 중범죄인데 죄를 묻지 않는 것이 국가의 역할인 것인지 강력하게 항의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국가의 안보를 책임지는 자들이 범죄를 저질러도 정치적이라는 논리를 들어서 무죄라며 대통령과 총리, 여당 대표까지 거든 국정농단은 국가의 권리를 포기한 사태를 만들었다며 스스로 국가의 길을 포기한 이번 항소 포기는 책임을 물을 중대한 범죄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검찰의 결정은 용납할 수 없어서 관련자 전원을 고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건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는 것입니다. 특히 가장 유죄를 선고받기 쉬운 문서 삭제 부분 등을 항소 포기한 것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은 명백한 직권남용 범죄다. 항소 포기 특검이 발족될 날이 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주 의원은 이어서 박철우 서울중앙지검장은 수사팀 의견을 묵살하고 목포 문태고 동문인 박지원을 대놓고 봐줬다. 박지원을 봐주려고 사건의 90%를 날려먹었다. 국정원이 고발 취소하고 국무총리가 항소 포기를 압박하는 추태를 부렸다. 우리 국민이 억울하게 피살된 사건에서 이런 장난질을 하다니 천벌이 두렵지 않느냐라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검찰이 끝내 권력 앞에 바짝 엎드려버린 것입니다. 세상에 대통령이란 자가 특정 사건에 대해서 항소 포기를 종용하고 국무총리는 노골적으로 항소 포기를 지시했는데 언제까지 이런 짓거리들을 지켜봐야 하는 겁니까? 이재명은 국무회의에서 이상한 논리로 기소해서 결국 무죄가 났는데 없는 사건을 수사해서 사람을 감옥에 보내려 시도하는 것이 말이 되느냐라고 말해서 사실상 항소 포기를 검토할 것을 주문했고, 김민석은 검찰은 항소를 포기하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주장을 했습니다. 반면 수사팀을 비롯한 검찰 내부에서는 무죄가 선고된 모든 부분에 대해서 2심 판단을 받아봐야 한다는 의견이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는데 결국은 꼼수로 항소 흉내를 내는데 그쳤습니다. 그나마 위안을 한다면 국민의 눈치를 보는 흉내라도 냈다는 것입니다. 업자 4명이 7,800억 원의 부당 수익을 올린 대장동 사건에 대한 항소 포기에 이은 명백한 권력 남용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죽었고 온갖 미심쩍은 의혹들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끝내 권력의 편에 섰습니다. 이런 검찰이니까 검찰청이 폐지된다고 해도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검찰이 자기 무덤을 파온 것입니다.
북한군은 우리 국민을 바다에서 구조하지 않고 피격한 뒤에 시신까지 소각해버렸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그가 살아있는 38시간 동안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공무원이 피살되자 이런 사실을 은폐하고 자진월북으로 몰아갔습니다. 그런 일을 주도한 자들 전원에게 1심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은폐를 의도한 증거가 불충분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검찰은 마땅히 항소해서 그들의 유죄를 입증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끝내 꼼수 항소로 국민의 눈을 속이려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을 책임져야 할 대통령이란 작자는 이상한 기소 운운하고 국무총리란 자는 항소를 포기하려고 겁박하다시피 했습니다. 결국 대장동 사건 판박이가 됐습니다. 이런 검찰을, 이런 정부를 어떻게 믿겠습니까? 결국 고 이대준 씨 유가족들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서한을 보내서 사건의 진상규명과 국제사회의 관심을 호소했습니다. 이게 무슨 국제적인 망신입니까? 자국의 정부가 국민을 보호하지 않으니까 그 국민이 국제사회에 호소하고 나선 것입니다. 고 이대준 씨 유족은 트럼프 대통령과 국제사회를 향해서 이재명 정권의 무도함을 막아주실 것을 강력히 요청하면서 미국에서 알고 있는 당시 사건의 첩보를 받고 싶다, 이렇게까지 호소했습니다. 피살 공무원의 친형 이래진 씨는 오늘 트럼프 대통령 앞으로 A4 용지 석장 분량의 영문서한을 작성해서 주한미국 대사관에 전달했습니다. 이래진 씨는 서한을 통해서 동생은 2020년 9월 21일 01시 36분경 무궁화 10호에서 실족되어 2020년 9월 22일 15시경 NLL 북한 해역에서 발견되었고 북한 경비정에 6시간 동안 끌려다니다가 결국 47살의 생을 마감하는 총살과 화형을 당했다. 그런데 SI 첩보에 발견되고 끌려다니고 총살과 시신이 불태워지는 상황을 모두 들었음에도 당시 문재인 정부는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었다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이 씨는 이어 문재인은 북한과 연락할 채널이 없어서 구조나 송환을 못했다고 했지만 국가정보원을 통해서 김정은 전통문이 2020년 9월 25일에 전달되었고 청와대에서 서훈 안보실장이 울먹이며 읽어준 만행을 저는 잊을 수 없다면서 이렇듯 북한과 교감하고 있었는데도 대한민국 정부는 아무런 조처를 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동생을 자진월북자로 낙인을 찍었고 자기들은 몰랐다고 발뺌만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해경의 수사와 국방부의 발표는 정부의 잘못을 국민에게 덮어씌우기 위한 조작과 거짓된 발표였고 저희는 아직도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면서 지금까지 민주당 정부는 단 한 번도 진정성 있는 사과와 사고 경위 설명이 없었고 오히려 조작된 수사 발표와 증거를 감추려고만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이 사건을 위해서 미국에 건너갔고 오토 웜비어 가족을 만났고 미국 국무부도 방문했다. 북한 유엔 대표부도 방문했었고 일본 납북자 가족들과도 만나보았다.
유엔에 이 사실을 알렸으며 특별보고관들도 만나보았다. 하지만 대한민국 민주당 정권은 자기들의 잘못을 은폐하고 오히려 국민에게 뒤집어 씌우는 만행을 저지르고 범죄 사실을 은폐하려고만 한다라고 호소했습니다. 이어서 이재명 정권의 무도함을 막아주실 것을 강력히 요청한다면서 아울러 미국에서 알고 있는 당시 사건의 첩보를 받고 싶다. 진실규명을 할 수 있도록 미국 정부의 강력한 도움을 요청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건 당시 피해자는 고등학생과 초등생 자녀를 둔 가장이었습니다. 유족들은 가족을 잃은 슬픔을 감당도 하기 전에 국가에 의해서 도박꾼이었고 월북자 가족으로 내몰렸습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찾아가서 같은 전라도 출신이니까 월북한 것으로 인정하면 도움을 주겠다고까지 회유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과연 정치인이 할 일입니까? 이게 국가가 할 일입니까? 정치인을 떠나서 인간으로서 해서는 안 될 짓입니다. 헌법에 명시된 삼심을 받아보기가 이렇게 어려워서야 어떻게 하겠습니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